화장지를 고르면서 고민한 적 많으신가요? 종이가 부드럽지 않거나 물에 쉽게 찢어져서 아쉬운 경험이 잦습니다. 특히 비데를 사용할 때마다 종이가 제대로 잘 작동하지 않아서 불편함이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. 이러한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제는 그 고민을 덜어줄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. 천연 펄프를 사용한 이 화장지는 세 겹으로 되어 있어 부드럽고 흡수력이 뛰어난 것이 큰 장점입니다. 사용하기 전과 후의 차이를 확실히 느낄 수 있으며 일반 화장지와는 다른 질감을 경험하게 해줍니다. 비데와 함께 사용할 경우에도 찢어짐 없이 매끄럽게 유지되어 편리함을 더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이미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고 있으며 재구매율도 높은 편입니다. 소비자들의 후기가 긍정적이며 평균 평점도 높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또 많은 블로거와 유튜버가 추천한 제품으로 신뢰도가 더욱 높습니다. 일상에서의 작은 불편함을 해결하고 싶으신가요? 이 제품으로 보다 나은 화장지 사용 경험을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. 바로 아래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